타이밍 맞았는데, 아, 네.
다시 가시죠.
릴 가시죠.
네.
텐션 차분하게 계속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방향이 안 맞았어. 어쩔 수
아니, 아니, 아니. 지나간 일이.
괜찮아요. 지금 집중하면 돼.
그만 그만. 네.
서머너 암수 이어요.
협카? 네.
디트 이카 칠게요.
하나 있어요?
일정산.
사슬.
특패 장전.
네.
웬만하면 가운데 가서 끝나고.
제가 암수 이을게요. 시간.
시간.
디트 케어 안 해줘도 돼요. 버프만. 염동. 죄송.
괜찮아요.
괜찮아요?
협카?
디트 이카 딜하세요.
네.
하나 있어요?
서머너 암수 이어요.
<clears throat> 시작.
염동 조심. 특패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서머너 암수 다시 넣을게요.
확인.
특패.
핀, 파, 핀, 핀파인,
오케이. 흰파인.
아직 핀, 핀,
렉타이.
암수 이을게요.
끝나고 삼
협카?
첩카.
워로드.
네.
델위.
워로드 아니, 그.
꿀잼이네.
조심.
사슬 십자 X.
네.
어, 포카예요. 죄송해요.
나이스.
갔어요.
아, 화이팅! 잘 밀었다.
화이팅 화이팅.
음, 다시 가면
화이팅!
심연의 어둠 속에서 서둘러 벗어나야 해.
곧 나와요.
네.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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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하나 더.
끝.
나이스.
나이스.
워로드 조암.
네.
파티 법 바뀔게요.
네.
찌르.
찔러요. 바로 가요.
네.
암수 들어가 있음.
나이스.
조금 빨리 리필했네요. 죄송 죄송.
괜찮, 괜찮.
괜찮습니다.
사슬 내려올 때 진보. 뒤조심. 빨장 준비.
중앙으로 뺄게요.
네.
장판.
똥 확인.
아, 방향.
워로드가 암수 하나 더.
저가
다섯 시.
어, 하나 실패, 하나 실패.
약간 비꼈어요. 약간 비꼈어요.
네.
다섯 시.
괜찮아요.
앞에 조심.
맞긴 했어요.
뒤에 조심.
한 번 더.
끝났어요.
당장 볼게요.
키네.
이네.
네.
네.
맞은 중.
맞았어요.
세 시.
안 맞았다.
열두 시 쪽.
한 번 더.
세 시.
알았어요. 여기 조심.
한 번 더 질러요, 한 번 더 질러요.
구속
아래 조심.
헤드 조심.
조심 맞아요.
레이저.
곧 있으면 얼령이에요.
저가 게이지 확인.
워로드, 워로드. 전령 확인.
이 파티 공
아, 딜 좋다.
암수.
있어요.
조금만 집중해 봅시다. 화이팅.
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나고 바로 사슬.
네.
굿.
조금만 더 하고 바로 빠지고.
내려올 때 신호 확인할 거예요.
네.
장판까지.
가재 근처 조심.
딜 너무 좋아요, 지금.
리마인드 하시고.
네.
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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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마.
삼마.
예, 위에요. 카운터 칠게요.
자리. 자리.
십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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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마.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 육 풀이에요. 육 풀. 육 풀.
줄 한번 봐줘요.
확인.
우리 길 좋아서 바로 갈 수도 있어요.
육 풀. 일곱 시에요.
저요? 아. 힘 빼고.
갔어, 갔어, 갔어.
보고 딜, 딜.
딜, 딜, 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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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사슬 나올 때까지.
심포 들어가요?
대로 침착하게.
네. 디트가 암수 하나.
딜 할게요, 그럼.
연락. 네.
패턴 봐요.
키네.
네. 자리 많이 없어요, 좀.
열두 시.
피하면서.
네 시.
맞으면 브리핑.
한 시. 아, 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굿. 여기 조심.
맞아요. 하나.
어.
괜찮.
이거 피하고 협카.
피하고. 협카는 됐어요.
워로드가 마지막 암수.
됐어요. 아, 그래도 끝까지 보고.
끝까지 봐요.
나이스.
굿.
나이스.
자, 칠십 줄만 더.
레이저예요.
파티쿵.
레이저.
흰, 아, 예.
맞긴 했어요. 한번 보고.
맞았어.
네.
앞에.
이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큰 똥.
똥.
똥. 그대로 맞을게요.
저, 저 보고 있어요. 아래로 긁을게요.
네.
나이스. 왼쪽 조심.
조금 안 좋아요.
찔러요.
지르기.
찔렸어, 찔렸어.
찔렸어요.
찔렸어요, 찔렸어요.
이십 줄만.
좋아요.
박아.
나이스. 조심.
데모닉 암수.
십오.
데모니 감수하기.
일각.
꼭 올렸어요. 지금 초과 스킬 십 초라.
괜찮, 괜찮.
초과 스킬도 올렸어요.
조금만. 스무 줄만 집중.
디파티쿵.
맞긴 했어요.
띵. 앞에.
다섯 줄.
장판.
장판.
위험한 시정.
날개 조심.
자, 오버딜고.
아무나.
똥 빼주세요. 똥 빼주세요.
뺄게요.
카운터 쳐줘야 돼요.
네. 오버딜.
나이스.
끝까지 딜. 딜타임 꽤 있어요.
바로 넘어가 봅시다.
자, 흥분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못 깨면 흥분할 수가 없어.
피네.
뒤로 긁는 거예요.
오!
괜찮아요.
자야.
이거 멀리 빠져줘요.
똥똥똥.
멀리 빠져줘요.
네. 디트 암수 하나.
몇 개 돌아와요.
네.
일정산이에요. 일정산.
안 돌아왔어요. 나이스.
사슬.
사슬.
계속 침착함 유지하기.
이네. 검기야.
기상기 아끼고.
위쪽 조심.
자, 준비, 피자 준비. 멜라 넣어놨어요.
나이스. 백.
빅성부 쓰고.
성부.
두. 좋아요.
할 게 하나 없어요. 시간도 많이 남았어.
자야요.
오케이, 지랄.
검기.
어, 오케이.
패턴 너무 좋고.
서머너, 서머너.
나이스.
하나 돌아오고. 굿.
저가요.
저가
패턴 좋고요.
그 삼정.
헤드 안전이에요.
안에
헤드
예.
날개.
안전.
삼정 대기.
네. 패턴.
협카예요. 디트 암수.
네. 굿.
음, 좋아요. 잘 깠어요.
무력화.
왼쪽 안전입니다.
왼쪽 안전. 어? 죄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었어요.
검기.
전혀.
자야 너무 좋고.
검기.
서머너. 아, 계속 나한테 주네.
검기 좋고.
괜찮아요. 자, 풀정대기 이제.
오케이.
저 대신 질 좀 해주세요.
풀 봤습니다. 파이팅.
우리 저, 저가 정했어요.
네.
그 사, 그 두 사람 안 나와도 침착하게 하면 돼요.
확인.
네.
정, 엇, 엇, 정, 정.
네.
공부 준비하시고.
밥 먼저 피하고.
할 수 있어요.
디트님.
파이팅.
님 아홉 시에서 하신대요.
네.
제가, 저 아무도 없어요. 어답.
제가 던져요.
제가
괜찮아. 조금 겹쳐요.
음, 침착하게. 나갈 준비하고, 디트님 카운터.
카운터.
네. 한 번 실패했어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네, 굿. 괜찮아요.
나갈 준비.
제가 암, 바드 암수 이어요.
할만해.
네.
나가고.
터지고 들어가요.
그리고 금방 깎아요. 늘 X자 스페 대기하고.
헤드 봐요, 헤드.
헤드 조심.
저 케어 가능할까요?
헤드.
감사합니다.
멜라 넣어놨어요. 자, 최대한 깎았고.
무력.
노려.
내 쪽 안전.
백줄 곧 와요. 백줄 곧 와. 헤드 조심.
헤드 조심.
함께 할게요.
곧 백줄.
십자.
X, 어, X.
자, X. 안 되면 시정.
꺾였어요.
굿. 백줄 갔어요. 그래도 끝까지 보고.
제지랄.
모든 건 끝까지 보고.
걸려.
자, 화이팅.
Demonic 하나 먹을게요.
네. 워로드도 하나
서포트는 일단
Demonic.
먹을게요.
최대한 케어 위주로.
장판 잘 봐요. 여기.
여기.
네.
여기에요?
앞에 있지 마.
Demonic 일 바.
앞에 있지 마요.
케어 한 번만.
오케이, 데모딜 텔. 나이스.
위에.
위에.
왼쪽으로.
여기.
워로드가 이. 어, 아, 죄송해요.
율법이랑 같이.
아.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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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괜찮아,
한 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집중.
한 번 더 해.
한 번 더.
네.
Demonic 또 먹을 거예요. 불 어딨냐, 근데? 불이 안 나오는데?
시정, 시정, 시정.
뭐가 했어요?
네, 굿.
나이스.
하나 없어요?
하나 제발.
안 되면 시정.
했어, 했어, 했어.
나- 나이스.
집중해봅시다.
어, 네.
몰라, 어떻게 했어.
암수 제가
풀장.
정산,
던져요.
풀장.
정산.
이거 끝나고.
똥 피하고 똥.
저예요, Demonic.
오저가요. 화이팅.
네, 나머지 열로.
암수 바드.
입성부 넣어놓고.
청구했어요.
자, 카운터까지.
카운터.
나이스.
포팩, 나갈 준비.
자, 나갈 준비.
다 했어, 우리.
나갔다가 터지면
터지면 안으로 들어오고.
조금만.
이 파티 초각 넣을게요.
오케이.
천천히.
무력.
하나 넣어놨어요.
위쪽이에요, 위쪽, 위쪽.
들어가니까 천천히.
바드 암수 던졌어요.
위.
침착해요.
네.
하던 대로.
언급할 게 없어요.
이 긁어.
패턴 너무 좋고요.
네, 막았어요.
뭐 아는 거.
한 번 더.
빛났어, 빛났어.
굿.
기상기 아끼고.
자.
뭐 하는지 봐요.
삼십 초 남았는데 별거 없어요. 앞에 조심하고.
헤드 조심.
기상기 아껴요.
아, 오케이.
조금만 조심.
자, 굿. 자, 조금만 더.
서포 케어.
어, 염동력 맞았어요.
나가기.
운동력 케어 안 돼요?
오케이.
일 파 케어
초 있어요.
그냥 딜해, 그냥 딜해,
안 돼.
밀어요, 밀어요.
그냥 딜해, 그냥
죽여버려.
아,
딜해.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굿.
나이스! 아, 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고생
아.
좋았다.
많았어요.
좋았다, 좋았다.
와, 진짜.
나이스.
와, 씨.
이거잖아.
아, 여러분
아, 너무 좋았다, 진짜
어.
감사합니다.
다들.
받아주셔서.
이거, 이거 컷신, 컷신 보면서 좀 아,
아니요, 아니요. 저희가 너무 감사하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자
여러분.
아니요.
화이팅.
아.
잘하시는 분들을 만나게 돼서.
좋았습니다.
아, 이거잖아, 이거잖아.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굿, 굿.
와.
너무 감사해요.
와, 손 떨려. 아.
정말 다들 잘하시네요.
어,
어.
아, 진짜.
아.
그대로 이관까지 가고 싶네요.
아, 가보시죠.
뭐, 맛만 볼까요?
<laughs>
<laughs> 뭐 어떤지.
네.
입장은 입장은 하게 해 주세요.
들어만 가죠, 들어만.
<laughs>
얼굴 보고 싶어요.
어, 저,
들어만 가죠.
<laughs>
저 혹시 죄송한데 이거 제가 녹화해서 그런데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올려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 저가 다섯 개 한 거 꼭 올려주세요.
잘 치. <laughs>
아,
아, 예, 예,
아,
아, 개운해.
라이브 올리면 죠.
저가 다섯 번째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아.
저, 저 오늘, 저 오늘 자야, 자야 어글자 세 번 연속해가지고
아 근데 저
아, 좋았어.
<laughs> 진짜 기도만 엄청 했거든요.
아니, 근데 그 저게 한 번씩 해보면 감 익힐 것 같긴 해요, 저거는. 어렵진 않을.
네, 맞아요.
근데 처음에는 하면 실수하는 거라 어쩔 수 없이.
아.
아, 그래도 깼다.
그니까.
저희 근데 몇 초 남겼어요?
아 근데 이거 약간
십몇 초?
팔 초.
저희 광 광폭 한
안 남긴 예.
팔 초.
예
팔 초?
팔 초.
짧게 남았어요 진짜.
십 초도 안 되고 안 남겼을 거예요.
팔 초.
근데 속으로 시간은 아는데 그 브리핑을 침착하게 해야
그러니까.
맞아, 맞아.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계속 침착했어요.
진정하시라는데 진정이 안 되는 걸 어떻게.
<laughs> 그 속으로 다들 광폭 보고 있는데.
아니, 나 염동 걸렸을 때 불안해서 그냥, 그냥 딜하라고 그랬는데.
<laughs>
아니, 그게 맞았어.
아, 맞아요.
오히려 염동력 나온 게 나았어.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그 패턴이 마지막에 정산 다 하고 나서 패턴이 너무 좋아 가지고.
그니까. 아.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다들 고생하셨어요.
낙인 구십팔, 공증 구십칠.
아.
아, 좋았다.
아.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버서커님.
아
아, 좋았습니다.
<laughs> 아.
아니 원래 여기 태수 팔백.